바로 기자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저는 이제 시나리오를 처음 받아봤을 때 아, 예, 정말 무서운 대본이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지껏 봐왔던 대본 중에 가장 무서운 대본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 뭐 어느새 그 머릿속에서 잘 떠나지지도 않고 덕분에 잠도 못 자고 하는 바람에 아, 도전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예, 많은 분량을 어떻게 소화할지, 그 캐릭터들을 어떻게 표현할지 예, 많은 고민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뭐 많은 공부가 됐습니다.
예, 최진리 씨.
일단 음, 저한테 큰 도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처음에 시나리오 받았을 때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좋은 선배님들과 어, 수현 오빠와 같이 함께 영화 촬영을 한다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너무 설레기도 하고 어, 큰 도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리얼이라는 작품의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어, 지금까지 보아오지 못했던 새로운 영화가, 한국 영화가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전혀 새로운 심상들 안에서 어, 또 그런 작품들 안에서 인물들 안에서 내가 어떻게 생동하면은 또 어, 이 작품에 또 기여할 수 있을까, 어, 어떻게 또 일조를 할 수 있을까. 네, 조금 전에 최진리 씨도 말씀하셨지만은 저 또한 큰 도전이었고요. 네, 어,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 많이 배웠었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태도가 다름으로써 나오는 어떤 뭐 제스처라든지 눈빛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그 정말 자기 것처럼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도 혹은 일 인 삼 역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수트 장태영이 갖고 있던 그 시그니처가 껌이라면 껌이었는데, 껌 덕분에 그 오른쪽 턱 디스크가 많이 고통스러웠습니다. 어, 그 덕분에 그 제가 또 씹다 보니까 한쪽으로만 많이 씹더라고요. 그래서 그 턱이 이렇게 많이 그래서 예, 이렇게 풀어, 풀어주면서 촬영을 하, 아, 예. <laughs> 예.
드리겠습니다.
음, 어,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연기, 연기적으로 도전? 그죠? 그런 얘기죠? <laughs> 아무튼 어, 연기적으로 큰 도전을 했다고 생각, 연기도 그렇고 많은 부분을 도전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쉽지 않았고요. 힘들었고 음, 되게 고민도 많았고 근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답변.
예. 어, 우선 제 개인적으로는 또 제 바램은 어, 리얼은 아, 아, 예. 제가 지은 리얼의 수식어는요, 그 김수현의 이십 대의 마지막 작품, 이십 대의 대표작, 네, 이렇게 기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작년에 찍었으니까요. 어, 그리고 아직 군대는 구체적으로 타이밍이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어, 혹시나 예, 이렇게 너무 꼭 맞게 타이밍이 된다면 예, 욕심으로는 뭐 드라마나 영화나 할 것 없이 작품을 하나 더 하고 갔으면 예, 정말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예, 그 타이밍은 사실은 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예, 리얼이 이십 대의 대표작으로 남고 싶습니다.
그 많은 도전을 해야 했었지만 음, 고민도 많이 했고 되게 큰 어려운 도전이었어요. 근데 일단 영화를 보면서 시나리오에 너무 어, 크게 끌렸었고 음, 필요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연기에. 그리고 어, <laughs> 아까랑 똑같은 것 같지 않아? <laughs> 알았어. <laughs> 어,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관해서는 어, 저의 개인적인 문제다 보니까 지금 얘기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희 다음 질문, 예, 영화 관련 질문으로 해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변.
리얼이라는 영화를 촬영을 하면서도 음, 이 연기에 대한 성취감 같은 것을 얻게 됐고요. 음, 무언가 이렇게 처음으로 내가 욕심을 내봤던 적이 <laughs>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연기에 대해서 좀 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우선은 영화 리얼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에서 나오는, 아, 리얼이 가지고 있는 영화의 tone and manner에 조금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 많은 것들을 도전한 만큼 예, 많은 관심을 받고 싶, 싶습니다. 예, 또 그리고 많은 관객들이 영화를 보고 나서 어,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영화에 물론 관심을 갖고 어, 어떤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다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이런 영화가 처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음, 일단 음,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함께 혼자 보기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어, 여기에 뭐 예쁜 미장센이라든지 음, 색감들 그런 것들이 어, 되게 창의적이고 좀 더 우리의 생각을 음, 창의적으로 <laughs> 바꿔주지 않을까. <laughs> 아유, 저의 생각이지만, 어, 네. 아무튼, 어, 저 제가 좋아하는 영화니까 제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화를 <laughs> 보면서 <laughs> 아, 설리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이 리얼은 이제 막 서른이 된 김수현 배우의 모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부담스러우세요? 네, 제가 받은 개인적인 느낌이고요. 어, 김수현을 만끽하시고 싶으면은 어, 리얼을 보시면 어떨까. 어, 그의 다시 올 수 없는 청춘의 가장 빛나는, <laughs> 청춘이 가장 빛나는, 네, 불태워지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김수현을 만끽하십시오.
예, 우선 어, 이 리얼이란 작품이 그 제가 이십 대의 대표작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라고 바랄 만큼 어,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어, 내가 표현할 장태영의 끝을 보여주고 싶다, 끝을 도전하고 싶다, 끝을 표현하고 싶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 다소 영화에 그 보신 것처럼 꽤 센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부담감마저 이겨낼 정도로 욕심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말 그대로 정말 도전해본 게 아닌가. 예, 그래서 공부가 많이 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예, 그럼
네, 어, 저는 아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네, 어, 다른 매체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 리얼은 of the 김수현, by the 김수현, for the 김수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많이 좀 봐주시고 말씀 많이 해주시는 만큼 그것 또한 어, 여러분들의 애정이 담긴 목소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음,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궁금하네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예, 영화 스크린으로는 예, 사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뭐 기다려주신 분들과 또 궁금해 주신 분들과 예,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꼭 리얼이 아, 어떤 기억으로든 좋게 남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단 왼쪽부터 리얼. 예, 감사합니다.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보시고 리얼 포즈 약간씩 다르게 하셔도 돼요. 예. 가운데 리얼.
예, 마지막으로 오른쪽 리얼. 네, 마지막으로 네, 리얼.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제 리얼 기자간담회 마치겠습니다. 인사하시고 예, 퇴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그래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좋은 선배님들과 어, 수현 오빠와 같이 함께 영화 촬영을 한다는 할 수 있다라는
바로 기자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저는 이제 시나리오를 처음 받아봤을 때 어,
예, 최진리 씨.
일단 음, 저한테 큰 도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처음에 시나리오 받았을 때 너무 어려웠는데.
잠도 못 자고 하는 바람에 아, 도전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예, 많은 분량을 어떻게 소화할지, 그 캐릭터들을 어떻게 표현할지 예, 많은 고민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뭐 많은 공부가 됐습니다. 아, 예, 정말 무서운 대본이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지껏 봐왔던 대본 중에 가장 무서운 대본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 뭐 어느새 그 머릿속에서 잘 떠나지지도 않고 덕분에.